오, 오, 오.
안녕.
오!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난 내 맘대로 살 거야.
와,
나는 라엘.
라헬이래.
난 놀고 먹는 걸 좋아하지. 뭐든 내 맘대로 하는 걸 좋아해. 밥 먹고 싶으면 밥 달라고 소리치고 밥 주세요 밥! 놀고 싶으면 내 맘대로 아무 데서나 앉아서 놀곤 해. 소리 지르고 쿵쾅 쿵쾅 뛰어다니며 난 내 맘대로 하는 라엘이지. 나에겐 아빠가 계셔. 내가 아무리 잘못해도 아빠는 나를 사랑하시지. 라엘아, 라엘아. 네, 아빠. 우리 라엘이 이곳에서 뭐하고 있었니? 라엘이가 신나게 놀고 있었구나. 근데 라엘아, 이제는 정리를 할 시간이란다. 라엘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들을 제자리에 가져다 놓고 기도 수첩을 하면 아빠랑 라엘이가 좋아하는 놀이공원에 놀러 가자. 네. 물론 나는 알았다고 했지. 근데 말이야, 가만히 기다릴 수가 있어야 말이지. 엉덩이가 들썩들썩. 결국 내가 하던 대로 여기저기 다니며 먹고 내 맘대로 놀기 시작했어. 근데 내 맘대로 아빠가 말씀하신 건 잊은 채 놀고 있었어. 근데 아빠가 또 오셨어. 어, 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워- 원래는 정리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배도 고픈 것 같고 졸린 것도 같고 잠도 깰 겸 노느라 난 핑계를 대고 말았어. 아빠는 화가 나신 것 같았어. 라엘아, 이런 상태로는 약속했던 놀이공원에 갈 수 없단다. 라엘이가 장난감을 정리를 하고 기도 수첩을 해야 약속했던 곳으로 갈 수 있어. 네, 알겠어요. 그래서 난 정리를 시작했어. 처음엔 잘했지. 그러다가 우물쭈물 또 움직이기 시작하며 놀기 시작했어.
응, 어떡해. 정리도 안 하고 계속 놀아.
난 내 맘대로 하는 걸 좋아하는 라엘이니까.
내 맘대로 하는 걸 좋아했나 봐.
그리고 이번에도 아빤 나를 약속한 놀이공원으로 데려가지 않으셨어.
이런.
그래서 난 정신 차리고 이번엔 아빠와의 약속을 지키기로 했어. 장난감 정리를 다 하고 기도 수첩을 한 뒤에 책도 읽었지.
음.
과자도 돌아다니며 먹지 않으려 했어. 어? 아빠가 돌아오셨어.
아빠 내 모습을 기뻐하시며 아빠 말씀을 잘 따랐다고 칭찬해 주셨어. 우리 라엘이 아빠와의 약속을 잊지 않고 잘 지켜주었구나. 아빠 말씀을 기억하고 지켰으니 약속했던 멋지고 재미난 놀이공원으로 가자. 친구가 어디 갔죠? 여기. 라엘이는 아빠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장난감 정리를 하고 기도 수첩을 했을 때 아빠가 약속하셨던 놀이공원에 갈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어야 해요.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불평하고 노예였던 모습으로 자꾸만 돌아갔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사십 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돌아가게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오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도록 해요.
아멘.
오늘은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가져야 할 것들을 가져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고백하는 거예요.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 자녀, 모든 문제 끝! 아멘.
했어요. 믿음 고백했어요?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어이구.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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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여기서는 윤성이가 무너뜨리고 싶은 불신앙들을 무너뜨려 볼 거예요. 윤성이는
발로 뻥 차도 되고 어. 손으로 뻥 해도 돼. 어이구, 냅다 찼네.
불신앙을 무너뜨렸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막는 모든 걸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자, 약속의 땅 하나님 품에 들어왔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자녀 축복해요.
박수! 짝짝짝짝. 너무 잘했어요.
그리스도로 마음에 영접한 하나님 자녀예요. 가슴에 붙여볼게요. 자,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자, 믿음 고백.
자, 여기서 이제 믿음 고백해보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 자녀, 모든 문제 끝! 아멘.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를 이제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는 무너뜨리기.
불신앙 무너뜨리기. 바로 뻥!
어, 우와, 이렇게 뽕, 발로 뻥!
냅다 잘했어요.
이제 약속했던 하나님의 품에 들어왔어요. 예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멘. 축하해요. 박수.
자, 이제 희성이. 네, 여기서 하나님 자녀가 먼저 돼야 돼요. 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희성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가서 믿음 고백해 봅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희성이는 하나님 자녀, 모든 문제 끝.
자, 희성이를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는 불신앙 무너뜨려 볼게요.
뻥.
뻥. 뻥. 뻥. 발로 뻥.
어이구, 잘했어요. 불신앙 무너뜨리고.
약속했던 하나님의 품 약속의 땅에 들어왔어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축복합니다.
축하해요. 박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지의 그리스도.
희성이
예수님은 그리스도, 이성이의 그리스도, 참선지자 그리스도, 이성이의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윤성이의 그리스도,
윤성이 삼제사장
그리스도, 윤성이의 그리스도. 아멘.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 성령 충만해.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사랑해요. 친구들 사랑해요.